인간 문명에서 가장 위대한 발견, 과연 무엇일까요? 탑삼에 들지 못한 것을 골라보세요. 일 번 불의 발견, 이 번 바퀴의 발명, 삼 번 인쇄술, 사 번 전기. 정답은 영상 후반에 공개됩니다. 인류 문명의 대발견 탑삼. 첫 번째, 불입니다. 불은 인류가 자연을 다스릴 수 있게 된 가장 원초적 발견이었죠. 차가운 밤, 불은 따뜻함을 주었고 고기를 익혀 먹을 수 있게 하면서 음식의 소화와 영양 흡수를 도왔습니다. 또한 맹수로부터 사람들을 지켜주는 보호막 역할도 했습니다. 불은 문명으로 나아갈 수 있는 출발점이었습니다. 두 번째, 바퀴입니다. 바퀴는 인류 역사에서 가장 큰 파급력을 가진 발명 중 하나였습니다. 수레와 도르래 같은 도구로 힘의 효율을 극대화했고 이를 통해 교역로가 발달하며 인류 문명은 서로 연결되기 시작했습니다. 바퀴는 이동과 교류, 경제 발전의 핵심 기반이었습니다. 세 번째, 인쇄술입니다. 구텐베르크의 금속 활자는 지식의 대량 보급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이로 인해 과학혁명, 종교개혁, 계몽주의 같은 역사의 대전환이 일어났고 지식은 더 이상 일부의 특권이 아닌 모두의 자산이 되었습니다. 오늘날 인터넷 시대의 지식 확산 역시 인쇄술에서 뿌리를 찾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탑삼 외에도 중요한 후보들이 있습니다. 농업의 시작은 인류를 정착생활로 이끌었고 전기의 발견은 현대 문명의 기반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페니실린 같은 의학적 발견은 수많은 생명을 구했습니다. 문제의 정답은 전기였습니다. 전기 또한 위대한 발견이지만 탑삼에서는 빠졌습니다. 이 모든 발견은 마치 인류의 기초 체력과도 같습니다. 이 탑삼가 있었기에 오늘날 인간답게 살아갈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된 것이죠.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을, 매일 새로운 지식을 알게 됩니다.